안녕하세요, 견우입니다. 로스트아크 사 주년을 기념하는 기원의 섬이 등장했어요. 기원의 섬은 아크라시아 역사 초기부터 존재하는 섬으로 아크라시아 탄생을 기념하는 탄생제가 매년 열린다고 하네요. 십일월 구일부터 십이월 칠일 점검 전까지 방문할 수 있는 섬인데요. 각 대륙, 대도시 맵에 위치한 실리안의 전령에게 이벤트 퀘스트인 만물이 시작된 날부터 진행한 후 선행 퀘스트를 모두 완료해야 기원의 섬에 입장할 수 있는데요. 짝수 시간마다 진행되는 협동 경쟁 퀘스트, 헌신의 길, 샛별의 기원제, 매일 랜덤으로 변경되는 일일 퀘스트, 탄생제 기념 트로피를 보상받을 수 있는 기원의 섬 히든 퀘스트, 대량의 실링을 보상으로 주는 조개 컨텐츠, 각종 컨텐츠와 이벤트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기원의 섬, 주요 다섯 가지 컨텐츠를 정리해서 준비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기원의 섬 히든 퀘스트는 기원의 섬 맵 빨간 원 부근 위치로 가보시면 원숭이가 있는 곳에 상호작용할 수 있는 오브젝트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. 너의 추억, 우리의 기원이라는 히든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퀘스트 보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탄생제 기념 트로피를 받게 되는데요. 원정대 트로피룸에 전시해 놓으니까 스노우볼과 같은 트로피더라고요. 히든 퀘스트 플레이 풀 영상은 오른쪽 상단 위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십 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. 다음은 일반 조개와 대왕조개 획득 방법인데요. 이벤트 경쟁 퀘스트인 헌신의 길 순위 보상으로 기원의 향수 매일 네 개에서 여섯 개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. 일반 조개는 기원의 향수 한 개당 한 개씩 열 수 있고, 대왕조개는 기원의 향수 이십 개로 물물교환하여 얻을 수 있는 특별한 기원의 향수로 열 수 있어요. 일반 조개는 맵 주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어 네 개 종류 조개 아이템들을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. 대략 조개 한 개당 일에서 이만 정도의 실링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대왕조개는 기원의 섬 아홉 시 방향 인근에 있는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요. 일반 조개의 기원의 향수를 바로 사용하지 않고 이십 개를 모아서 보부상 벤디시온에게 특별한 기원의 향수를 물물 교환할 수 있는데요. 참고로 일주에 한 번 교환 가능한 기원의 향수 열 개를 구하시면 조금 더 빨리 기원의 향수를 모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보부상 벤디시온에게 특별한 기원의 향수를 교환하신 후 기원의 섬 맵을 보면 녹색 점이 표시된 걸 볼 수 있어요. 근원에 물뿌리개가 있는 위치거든요. 그 위치로 가셔서 물뿌리개를 들고 다른 유저에게 뿌리면 축복의 기원, 열정의 기원, 행운의 기원, 각종 기원을 얻을 수 있는데, 반복적으로 유저한테 뿌리게 되면 행운의 기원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버프 상태에서만 대왕조개를 열 수 있어요. 축복과 열정은 대왕조개가 있는 언덕에 올라갈 수는 있지만 대왕조개를 열 수는 없으니 꼭 행운의 기원 버프를 얻을 때까지 뿌리세요. 버프를 받고 언덕에 올라가면 커다란 대왕조개가 있어요. 바로 열어보죠.
영웅 네 개, 전설 네 개, 유물 한 개, 저는 세 개 종류 조개들이 나왔는데요. 조개들을 모두 사용해보니 백오십만 실링을 획득할 수 있었어요. 기원의 향수 한 개당 일반 조개에서 희귀 등급만 나왔을 시 대략 이만 실링이라고 생각한다면 기원의 향수 이십 개 대왕조개에서 백오십만 실링을 획득했으니 오히려 큰 이득이죠. 매주 기원의 향수 열 개를 받고 최소 네 개를 주는 이벤트 퀘스트 헌신의 길 참가해서 대왕조개 보상 받으셔서 부족한 실링 채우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은 기원의 섬 업적입니다. 기원의 섬은 십일월 구일부터 십이월 칠일 점검전까지 방문할 수 있는 기간제 섬이지만 해당 기간에만 달성할 수 있는 업적이 존재해요. 업적에 신경 쓰는 분이라면 기간 내에 업적을 깨두시는 게 좋아요. 업적 내용을 보면 매년 열리는 아크라시아 탄생제 기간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서 매년 로아 생일날에 생성될 것 같거든요. 그래도 내년에도 계속할지 안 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업적 달성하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은 일일 퀘스트입니다. 기원의 섬에서 매일 원정대당 일 회 일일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매일 랜덤으로 네 개의 퀘스트 중 하나를 받을 수 있고요. 일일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사 주년 골드주화 다섯 개와 기원의 초를 얻을 수 있어요. 일일 퀘스트로 받은 기원의 초는 기원의 섬 중앙에 있는 샘물 근처에 사용하여 텍스트로 소원을 입력하는 간단한 이벤트지만 업적 보상이 있으니 매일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. 마지막으로 짝수 시간대에 등장하는 두 개의 협동 경쟁 퀘스트 헌신의 길, 샛별의 기원제인데요. 참여 완료 시 각종 보상들을 받을 수 있는 사 주년 골드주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기원의 섬 중앙에 매일 짝수 시간대가 되면 헌신의 길에 입장할 수 있는 비석이 등장하는데요. 비석을 클릭해 입장하게 되면 퀘스트가 시작되는데요. 첫 번째는 출발점 근처에 보찜을 들고 동물들의 사정거리에 닿지 않도록 요리조리 피해 다니면서 나르시면 됩니다. 끝자락에 도착하게 되면 지형이 두 군데가 나뉘어져 있는데 아무 곳이나 진입하게 되면 석궁을 든 채 슈팅게임이 시작됩니다. 제가 해본 결과 일 등을 유지하려면 최대한 폭발화살, Q키를 잘 활용해야 돼요. 저는 최대한 일반 델파몹이 몰려있는 곳에 활용해서 최대한 포인트를 많이 얻고 가끔 몹 테두리에 주황색을 띤 델파가 나오면 무조건 일 순위로 처치하다 보니 높은 순위가 유지되더라고요. 참고만 해주시고요. 그리고 헌신의 길 경쟁 퀘스트가 끝나고 나면 바로 위쪽에 근원의 샘물 근처 짝수시간 십 분에 샛별의 기원제 협동 퀘스트가 발생하는데요.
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.
Q, W키만 계속 누르다 보면 모두 다같이 휘적거리다가 퀘스트가 금방 완료돼요.
이로써 천지가 모두 열렸으니 이곳 모두의 이루어지길
보상은 사 주년 골드주화 열 개, 기원의 섬 퀘스트 중 클리어하기 제일 쉽고 빨라서 좋더군요. 여기까지 로스트아크 사 주년 기념으로 등장한 기원의 섬 각종 컨텐츠와 퀘스트를 살펴보았는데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기원의 초에 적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이만.